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유튜브 세나개입니다. 제가 어제 게임 관련 뉴스를 좀 보다가 게임을 하면 건강이 나빠진다에 대한 연구 결과가 있대 라는 뉴스가 났길래 한번 보았습니다. 오, 무려 미국에 있는 대학에서 연구를 했다고 합니다. 만 18세에서 24세 남성 대학생 무려 1000명이나 되는 사람을 대상으로 매일 비디오 게임을 1시간씩 하게 하고 온라인 설문조사를 통해 먹은 음식, 만보기 걸음 횟수로 운동량 확인 등을 하며 연구를 했다고 하는데요. 연구 결과 비디오 게임을 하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운동량이 적고 식습관도 더 열악한 것으로 나타났다. 식습관은 구체적으로 게임을 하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포화지방과 나트륨을 더 많이 섭취했으며 과일과 채소는 덜 먹었다. 운동량 부족과 잘못된 식습관은 비만 및 만성질환 위험을 높인다. 연구팀은 비디오 게임 산업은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고 게임을 하는 사람도 상당히 많다. 비디오 게임을 많이 하는 사람은 비만 및 만성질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하다 고 말했다고 합니다. 오, 이거 흥미로운데? 근데 이게 왜 게임 때문이지? 뭐 어떻게 보면 당연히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 인스턴트 음식을 찾기 마련이어서 뭐 어느 정도 위의 결과가 맞을 수 있는 말이긴 한데, 리그 오브 레전드만 봐도 2019년 8월 한 달 내 1일 최대 전세계 동접자 수가 800만이라고 밝혔었는데, 이건 뭐 1000명으로 그냥 결과 도출해서 비만 및 만성질환 위험이 높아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하다니, 이렇게 하면 뭐 반대로 매일 게임을 자유롭게 시키는 대신 식사를 균형 있는 식사를 하고 1시간씩 운동을 시켰더니 살이 빠지고 근육량이 늘었다. 그 결과 비만 및 만성질환 위험이 낮아졌다. 게임을 자유롭게 하면 건강해지니 적극 권장한다. 뭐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건가? 그냥 위에 연구 대상이었던 사람들이 운동 안하고 균형 잡힌 식사를 하지 않아서 그런 것이지, 뭐 어찌됐든 연구 결과를 보고 너무 좀 어이가 없어서 그냥 영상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게임은 어느 정도 건강에 영향을 끼칠 순 있으나 식사 제때 하시고 운동도 가끔 하시면서 하면 건강에 해로울 거 없으니 게임 즐겁게 하세요. 저도 빨리 영상 마무리하고 게임하러 가봐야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친구 괜찮다 싶으면 구독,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